디도서 3장 4절부터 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디도서 3장 4절부터 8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49쪽 디도서 3장 4절부터 8절까지 보겠습니다. 4절부터 제가 한 절, 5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디도서 3장 4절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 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함께 읽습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광고 말씀드립니다. 돌아오는 금요일 저녁 8시 30분에 하반기 사역을 위해서 특별 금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우리 교육부서 교사 선생님들 또 자녀들 두신 분들 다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 갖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 안 하면 하반기는 없습니다. 네. 여러분 인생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재직들 좀 오시기 힘드신 분들도 권사실에서 주무실 생각하시고 3, 3, 5 여러분들 마음들 모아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 2부 때보다 되게 강하게 지금 강조하고 있죠. 네. 1, 2부 설교하고 나서 저는 성도님들 많이 은혜 받으신 줄 알았는데 밥 먹고 나니까 영. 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안 하면 안 됩니다. 네, 기도해야 됩니다. 예. 오늘 디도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참 신기하게도 이 디도서 말씀도 제가 성경 각본을 따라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본문을 의도하는 게 아닙니다. 새벽기도 11조 설교 말씀도 매일 성경 순서를 따라 제가 설교하고 있습니다. 제가 임의로 성경 본문을 택하지 않습니다. 제가 주일 설교도 본문을 어디서 받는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새벽기도 하면서 받습니다. 새벽기도 하면서 하나님 감동 주시는 거 가지고 설교합니다. 오늘 디도서 말씀입니다. 자, 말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교회 바로 세우기입니다. 우리 교회랑 너무 딱 맞는 말씀입니다. 교회 바로 세우기입니다.
여러분, 애기들 키워보셨죠? 아기 안 낳으신 분들 모르시겠지만 애 하나가 걷기까지 엄청 어렵습니다. 애 하나가 걷기까지 엄청 어렵습니다. 지가 숟가락으로 지 입에다 밥 안 흘리면서 먹기까지 쉽지 않습니다. 똥오줌 가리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애 하나가 바로 세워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나이가 15살, 16살, 20살이 됐습니다. 여러분, 20살 넘은 30살 넘은 자식들 보면서 몸은 멀쩡하게 서 있는데 쟤는 아직도 지 인생 세우려면 멀었어. 한둘이 아닙니다. 나이가 50이 먹고 60이 넘고 70이 넘었는데도 자신의 인생을 제대로 바르게 세우지 못하고 방황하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어른들이면 다 똑바로 자신의 인생을 사는 줄 알았습니다. 웬걸 깜짝 놀랐습니다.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안 믿으니까 죄 따라 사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교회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님들, 장로님들, 직분자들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잘 살아서 후배 성도들을 잘 이끌어줄 줄 알았는데 정신이 없는 겁니다. 제가 목사 돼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목사면 뭐합니까? 내 인생 내 스스로 잘 세우는 일이 진짜 만만치 않은 겁니다. 영성을 관리하고 인성을 관리하고 육체적인 건강을 관리하는 일이 여러분, 사람 하나가 제대로 세워서 살아가는 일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디도서 말씀은 교회 바로 세우기입니다. 아니, 자신의 인생도 제대로 세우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교회를 바로 세우겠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가 부흥하는 시대도 아니고 교회 아무데나 십자가 꽂으면 성도들이 몰려오는 시대가 아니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은 수십 년 다녔던 성도들도 마음이 떠나가지고 교회를 나가려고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디도서 1장 5절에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너는 그레데 섬에 남아있으라고 합니다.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해줬으면 좋겠다 남겨둔 겁니다. 그때 당시에 그레데 섬, 지중해 중앙에 있던 섬입니다. 무역이 활발했던 도시였습니다.
그 도시가 어땠는가, 어느 정도로 그 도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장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그레데 섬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은 무역이 활발합니다. 그런데 그 그레데 섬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었다. 악한 짐승이다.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그럽니다. 서울 사람이 귀촌을 해서 지방에 내려갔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사는데 여러분, 그 지역 사람들 텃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역마다 다 그 동네마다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어떤 동네는 외지인을 환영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어떤 동네는 외지인을 아주 싫어하는 동네들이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들어왔을 때 대환영하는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들은 어떤 사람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배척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는 잘 된다고 그랬죠. 왜 잘 되는가? 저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저는 열려 있습니다. 근데 왜 성도님들이 왜 막고 있습니까? 왜 폐쇄하고 있습니까? 담임 목사가 열린 마음으로 한 영혼이라도 교회로 들어오는 것을 환영하고 있는데 왜 제 마음을 모르고 왜 폐쇄적으로 배척하냐 이 말입니다. 그레데 섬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악한 짐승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게으름뱅이라고 그랬습니다. 도시의 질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런데 바울이 거기에 교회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그 교회에서 목회하기가 쉬웠겠습니까? 어려웠겠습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니 목회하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되게 힘든 교회였겠죠. 근데 바울이 다른 데 선교를 해야 되니까 디도에게 그 교회를 맡기는 겁니다. 내가 그레데 섬에 남아서 남은 일을 좀 정리해 줘라 그럽니다. 교회가 아주 복잡한 겁니다. 그 그레데에 있는 교회가 너무 복잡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믿을만하고 정말 이 사람이면 이 교회를 바로 세울 것 같은 사람 디도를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남은 일을 좀 정리해줘. 남은 일을 좀 정리해줘. 남은 일을 좀 정리해줘. 그럽니다. 오늘 장로님들과 당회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리됐습니다. 하나님이 일을 정리하셨어요. 그러면 일 정리 않는 거 끄집어낼 거 없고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 일 확실히 받아서 열심히 하면 됩니다. 남은 일을 하나님이 정리하셨으니까 그거 묻고 이제 가는 겁니다.
디도가 그 거짓말장애하는 그 그레데에서 목회를 하는데 그 교회 성도들도 그 그레데 섬들의 사람들의 영향을 받았다, 안 받았다? 받았습니다. 교회가 그러니까 거짓말이 넘쳐났겠죠. 거짓 교사들이 들어가서 디도가 제대로, 바울이 제대로 말씀을 전하면 거짓 교사들이 가서 그 바울이 한 설교를 이상하게 꼬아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들이 도시도 정신이 없고 교회 안에서도 바른 말씀을 전했는데 거짓 교사들 이야기 듣고서 마음들이 헷갈려져 버리는 겁니다. 그 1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레데 교회 안에 유대인들 할례를 주장하는 그 거짓 교사들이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그 교회 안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를 하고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가 바로 세워질 리가 없는 겁니다. 교회가 바로 세워지지를 않는 거죠. 집으로 치면 기초가 썩었고 흔들리고 기둥이 썩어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위태위태한 그 그레데 섬에 있는 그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디도를 파송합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교회를 세우는데 디도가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인가? 가장 여러분들의 무너진 신앙, 무너진 교회를 바로 세우는데 첫 번째로 할 것이 무엇인가? 1장 5절의 말씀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교회가 무너져 있습니다. 그 교회를 어떻게 바로 세우는가? 교회를 리모델링하면 되는가? 헌금을 많이 하면 되는가? 여자 성도들이 예쁘게 하고 교회를 오면 되는가? 아니요. 각 성에서 누구를 세워라? 장로를 세우라고 하고 있습니다. 장로를 세우라고 하고 있어요. 7절에 보면 감독은 그래 있습니다. 장로와 감독이 같은 말입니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장로라고 하는 사람, 나이 많은 사람, 교회의 지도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목사와 장로를 지금으로 치면 말하고 있겠죠. 장로를 세우라 그럽니다. 사람을 세워라 그럽니다. 무너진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지도자를, 사람을 세워야 하는 겁니다. 뭐를 세우라고요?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에덴교회를 세우라고 저를 보냈어요. 그럼 저 혼자만 쓰면 됩니까? 아니죠. 무너진 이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중에 저와 함께 에덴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싶으신 분 있습니까? 저랑 함께 에덴교회를 바로 세우고 싶은 분이 있냐고요? 여러분들이 손을 들고 제 앞에 나와서 면담을 신청해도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제가 보고 판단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무나 장로로 세우지 않습니다. 직분자로 세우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라고, 하나님, 내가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됩니까? 내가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누구를 세워야 되겠습니까? 사람 제가 세웁니까? 제가 투표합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하나님이 보내준 사람이라고 믿고 계시지요? 지금도 내가 누구에 의해서 제가 이 교회에 왔다고 말씀하신 분 없죠? 이제는 아직도 있습니까? 회개하세요. 하나님이 교회를 바로 세우겠다고 저를 보냈다고 한다면, 이 교회를 세우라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셔서, 그러면 저는 누구와 함께 이 교회를 세워나갑니까? 어떤 사람을 제가 세울까요? 누구를 세울까요? 누구를 세우면 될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을 주셔서 그 직을 지금 하고들 계시지요. 못하겠다? 함께 사람을 세워야 교회가 세워지는데, 그럼 교회만 바로 세워집니까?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삶도 세워지는 것인데 왜 하나는 알고 왜 둘은 모르냐 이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 인간적으로 너무 답답해서 하소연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채워주실 줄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불순종하고 순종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함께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다른 사람으로 대체해버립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우리를 불렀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내가 먹고 살게 해주셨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다. 목사가 잘하라고 하는데도 여러분, 제가 아쉬워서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하겠습니까? 여러분 잘 되라고 하는 건데 제가 아쉬워서 여러분 구걸하는 것 같습니까? 구걸하는 것 같아요?
그런 강단도 없이 어떻게 목회를 하겠습니까? 어떻게 이 어려운 시대를 극복할 수 있겠어요? 사람 세우는 일이 먼저입니다. 사람을 세워야 된다고요. 무슨 마음이 드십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세요? 그럼 사람을 아무나 세웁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보시죠. 8절에 보면, 6절에 보면 장로들은 이런 사람입니다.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음의 자녀를 둔 자라야 할 것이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고 급히 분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이 기준에 의하면 우리 교회에서 지금 누가 장로로 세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누가 직분자로 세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기존에 지금 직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 생각해 봤어요. 이 기준에 지금 내가 부합해서 서 있는지, 내가 이 직분자의 기준에 못 미치니까 교회가 더디 세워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가복음 3장 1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예수님은 12 제자를 세웠고 그들을 가르치셨고 밥도 먹고 가회도 하셨습니다. 이 무너진 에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저와 함께 일할 일꾼은 누구이십니까? 초대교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하라. 집사를 택하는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7을 택하라. 이런 집사로 세울 사람이 우리 교회 안에 있는가? 여러분, 집안에 며느리랑 사이 드릴 때 아무나 들어오라고 합니까? 안 그러지요. 사람 하나 잘못 들어오면 다 엉망입니다. 애써 수십 년에서 우리 부모님이 세우는 이 가문이 사람 제대로 안 된 사람 들어와 버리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우리 교회 담임 목사 잘 들어왔습니까? 잘못 들어왔습니까? 우리 교회 부교역자들 잘 들어왔습니까? 잘못 들어왔습니까? 근데 왜 그렇게들 대우하세요? 우리 부교역자님들 잘 대우하세요. 예우를 다 하세요.
그분을 하나님 부르신 교역자로 알면 깍듯하게 대하십시오. 처음 말씀드리죠, 제가. 우리 전도사님들한테 깍듯하게 성도들 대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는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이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직분자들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로 무너진 교회를 세우는데 사람을 먼저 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디도서 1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바른 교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무슨 교훈? 바른 교훈. 건강한 온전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교회 앞에 선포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선포되어야 되는 겁니다. 바른 교훈이 교회 안에서 전해져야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자식들이 아무리 잘 세워지려고 해도 부모가 바르지 못한 교훈을 하니 어떻게 자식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사위를 들이든 며느리를 들이든 누구를 봅니까? 부모를 보면 압니다. 저 을라가 왜 그럴까? 부모를 보면 알아요. 부모가 바른 교훈으로 수십 년 동안 양육하면 그 자녀는 바른 교훈을 받아서 대체적으로 잘 일어서는 겁니다. 바른 교훈이 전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럼 물어보십시다. 성경 말씀 바른 교훈이지요. 근데 바른 교훈을 여러분 주일날 1시간밖에 안 들으세요. 주일날 오전 예배만 드리고 가시는 분들, 여러분 일주일에 그 1시간 들어가지고 바른 교훈은 그거 하나입니다. 나머지 그럼 147시간은, 167시간은 무슨 소리를 듣습니까? 무슨 교훈을 여러분 듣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바르게 세워질까요? 교회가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 바른 교훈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바른 행동이 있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도서 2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늙은 남자는, 3절에서는 늙은 여자는, 4절에서는 젊은 여자는, 6절에서는 젊은 남자들은 하면서 그들이 바른 교훈을 받으면 그 받은 교훈을 받고 어떻게 행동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바로 세워지려면 뭐라고요? 바른 교훈을 받고 성도들이 바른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른 행동들을 해야 된다. 그래야 교회가 바로 세워진다는 겁니다. 우리 에덴교회 가족들 중에 바른 교훈을 받고 바른 행동을 하시는 성도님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의 교회 교훈 중에 하나님의 바른 교훈을 받고 내가 바른 행동을, 믿음의 본을 보이는 성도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 앞에서 자신 있게 손들며 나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 그런 분 있으십니까? 야고보 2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내 형제들아, 만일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보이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너의 믿음을 내게 보여줘라. 에덴의 성도들이여, 엄태근 목사에게 바른 교훈을 받은 대로 바른 행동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바울은 디도에게, 그 그레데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2장 15절에서 너는 이것을 말하고 바른 교훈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라 그럽니다. 제가 몇 주 전에 그랬죠. 여러분들 하반기에는 제가 땡기겠다고. 그건 기억나시죠? 우리 성도님들 땡기겠다고 한 거는 기억나시죠? 주일날 안 나와서 몰라 목사님. 땡기겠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에게 권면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르지 못하면 책망도 이제 할 겁니다. 제가 얼레고 달리고는 끝났다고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 똥기저귀 못 가를 땐 제가 그냥 업었다고요. 그렇게 느끼지 못한 분들이 있으면 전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다 얼레고 계속 온 겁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는. 근데 주님이 이제 그만하랍니다. 그만하랍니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의 권위 앞에 순종하시고 교역자들의 권위 앞에 순종하시고 교회 질서 앞에 순종하셔서 따라오셔야 됩니다. 제가 너무 얼굴이 상기가 됐죠? 근데 제 마음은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 마음이 전달이 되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정말 혼을 내고 싶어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까? 바른 교훈과 바른 행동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되면 교회가 바로 세워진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자, 교회만 바로 세워질 뿐만 아니고 그 세워진 사람들을 통해서 무엇까지 우리 하나님에 대한 기대는 있으신가? 디도서 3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여러분, 교회에서만 반짝 잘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준비시키라는 겁니다.
그리고 3장 2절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을 우리를 통해 만방에 펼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명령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에덴 교회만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잘 세워진 여러분들을 통하여 온 세상의 복의 통로가 되고 그들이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모든 선한 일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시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 8절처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만 세우실 뿐이 아닙니다. 교회만 세우실 뿐이 아니에요. 가정만 세우실 분들이 아니고 이 온 열방을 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무너져 있는 세상을 세우라고, 모든 선한 일을 온 세상에 보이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할 일이 많아요, 적어요? 그러니까 할 일이 많다고요. 부지런하게 우리가 움직여서 열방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디도서 말씀을 통해 그 그레데 교회를 향하여, 그 성도들을 향하여 거기까지 우리 하나님은 보고 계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읽었던 3장 8절의 말씀 보십시오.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교회를 바로 세우실 뿐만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온 세상을 향하여 주의 선한 일을 비추며 그것이 아름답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유익하니 그 모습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보이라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에덴의 모든 성도님들, 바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간절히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이 바른 교화와 바른 행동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주의 선한 모습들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말씀을 놓고 기도합니다. 오늘 디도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향해서 엄중한 말씀 주십니다. 교회 무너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부족한 종과 함께 누가 이 교회를 세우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책망할 것이 없고 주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이 누가 되시겠습니까? 저와 함께 교회를 세워야 될 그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에 합당한 사람을 세워주십시오. 우리들이 바른 교훈과 바른 행동을 행하는 성도들이 돼야 교회가 바로 세워집니다. 주여, 우리 에덴의 성도님들 그렇게 행하게 하옵소서. 바른 삶으로 교인들 앞에, 세상 앞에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주님의 아름다운 것을 온 세상에 유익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모든 선한 일을 통해 하나님 앞에 귀한 선한 영향력을 온 세상 앞에 펼쳐낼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합심해 기도합니다.